피해자들을 변호한 기록, 변호록의 김의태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서면애 지역주택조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른 지역주택조합 사업을 위해 계약을 체결하신 분들, 특히 안심보장증서를 교부받으신 경우 등 유사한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서면지역주택조합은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가야동 일원에서 오백이십여 세대 규모의 아파트 건설을 계획했던 조합입니다. 계약자들은 조합원 분담금을 납부하고 완공 후 조합원 자격으로 아파트를 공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계약자들은 특히 피고 또는 업무대행사의 고의과실로 인하여 사업이 더 이상 진행되지 못할 경우 조합원 분담금 전액의 환불을 보장한다는 안심보장증서를 믿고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런데 조합은 계약자들에게 안심보장증서를 교부하면서 이 증서가 유효하려면 조합원 총회의 결의를 거쳐야 한다는 사실을 알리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안심보장증서는 조합재산 처분에 해당하여 총회 결의 없이 발급되면 법적으로 무효입니다. 계약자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경 가입하여 총 칠천만 원가량을 납입했지만 안심보장증서가 무효라는 사실을 나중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법무법인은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 사건에서 승소 판결을 받아냈습니다. 법원은 안심보장증서가 총회 결의 없이 발급되어 무효이며 이와 일체로 체결된 조합가입 계약 역시 무효라고 판단했습니다. 피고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과 이천이십삼 년 유월 총회를 통해 이 계약을 추인했다고 주장했으나 법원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법원은 조합은 계약자에게 납입금 칠천만 원가량 전액과 지연이자를 반환해야 한다고 판결했습니다. 저는 지역주택조합 사건을 다수 수행하여 승소 판결을 이끌어낸 풍부한 경험이 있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사업에서 발생하는 복잡한 법률 문제들을 정확히 파악하고 특히 조합이 제공하는 안심보장증서의 효력 문제를 효과적으로 다툴 수 있습니다. 이 사업을 더 이상 믿을 수 없고 납부한 돈을 돌려받고 싶으신 분들은 변호록의 김의태변호사에 연락하시기 바랍니다.